어떻게 그지 이래야. 응? 너무 못 들어가게 하지 식당에서. 알 수 없다. 제가 내면 자리를 옮겨가지고 오랜만에 왔는데 모양은 다 비슷하고 맛도 똑같아야 될 건데. 혼자 어? 있으니까 여러 번은 니가 죽방령 왔지? 바다니까 갑과 가자. 이리 와야지. 이래야 엄청 시원하긴 하지. 바다에 왔으니까. 비가 좋지. 응? 어, 시원하다. 좋아. 아이스 아메리카노하고 view가 이쁜 카페에 왔어.
자기야, 안에 있으면 에어컨 틀 수 있대.
어, 그러면 네가 안고 있어야지.
어, 안고 있어요.
어. 그래도 시원한 느낌은 그대로 있네. 또 실내는 이런 분위기가 또 있네.
앉아.
강아지가 같이 오는데 조건이 강아지를 안고 있어야 된다는 조건이. 밤 되면은 눈치가 있겠다.
응. 안 돼, 안 돼. 앉아. 앉아. 기다려. 앉아.
먹고 싶은 게 많은데 앉아지나? 어, 웬일이야? 착한 짓 하네.
기다려. 앉아.
도저히 못 앉아있겠지. 응? 저걸 타프라 그러는데 야외에서 어쩔 수 없이 태풍이 바람이 강하게 불면은 그때마다 걷어야 된다네. 그래도 참 일이 많이 가는, 손이 많이 가는 일이긴 하다.
그럼.
수고 안 하면은 또
여보세요. 아가씨, 사람 들어오면 탁 내 무릎에 앉아서 얌전한 척하고.
위치는 좋은 데라서 사람들 좋아하긴 하겠다. 수영하말래? 루프 수영장. 저기가 그 애완견 놀이터 같은데 저기는 더워서 놀지도 못하겠다. 그냥 가자. 그래도 날씨가 많이 안 더우면 view도 좋고 많이 좋을 듯 한데. 저녁은 송수갈비라는 곳에 와서 갈비를 먹게 됩니다.
맛있어.
쟤도 같이 즐기고 있어요. 일단 특수부위를 먼저 씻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갈비를 시킵니다. 쟤는 수박을 다 작살내고 있습니다.
먹어야지. 너 당 떨어지지. 할머니 이해.
단백질 보충하니?
내일 수술하러 가기 전에.
그래, 내일 중성화 수술하니까.